용어는 수학에서 배울 필요가 없지. 그 식만 따오면 돼. 꼭 기억해. 그 식에서 문자가 나타내는 용어에 집어넣으면 돼. 숫자들을. 봐봐. 이게 가장 쉬운 수능 문제들이야. 알겠니? 봐.
네.
한 문제 샘플만 봐. 이런 거 틀려오면 안 된다. 교과서에도 분명히 많아. 이 문제 교과서에 많아.
네.
왜냐하면 모의고사 기출들을 다 갖다 놨어, 여기.
네.
여기 봐봐.
네. 네.
이게 가장 쉬운 문제다.
네.
틀려면 어떻게? 빡대가리지.
맞아 죽어야 돼요.
죽어야 해. 자, 선생님 요 식 써놓고 요 식만 따오면 돼.
217번. 신의 에너지 E. 좀 어려운데?
여기 배워. 아니야.
쉽지 않아.
가장 쉽다 그랬지. 봐, 이제 윗문제에서부터 읽을게.
네.
수호야, 배워봐. 한 번만. 봐.
음,
지진의 에너지. 얘가 뭐야? 지진의 에너지야.
2, 1에요, 2.
지진의 에너지야. 우리말로.
네.
요 E가 나타내는 그 문자는 지진의 에너지야. 에너지와 지진의 규모를 이게 뭐야? 지진의 규모. 요 문자들만 알면 된다고. 끝.
끝.
규모와 에너지, 그지? 맞네?
네, 맞아요.
진짜야. 이런 걸 우린 시계값이라고 하지 마. 이때
그쵸.
그 밑에 있잖아. 이때서부터 봐봐. 지진 규모가 얼마라 그랬니? 5라 그랬지. 규모가. 문자에서 뭐야? M이지. M이 얼마? 5라는 소리야. 그지? 규모가 5인 지진 에너지, 아니, 규모가 5인, 규모가 뭐야? 5인 지진 에너지는 요걸 M1이라고 놓을게. 자, 규모가 또 4인, 규모가 얼마인?
M1.
4인. 얘에서 에너지 구하고 얘에서 에너지를 요걸 2로 놓자. 이렇게. 아니, 두 가지 규모가 떴잖아. 그제?
네.
에너지 규모가 5인 것과 4인 문제 읽어봐. 그때 E1, E2의 무슨 관계를 물었어? 에너지는 몇 배가 되느냐? 얘의 에너지는 이 에너지의 몇 배가 되느냐? 알겠니? 자, 여기 봐봐.
M1은 5.
요 에너지 구해보자. M1에 5 집어넣으면 되네. 11점. 얼마 돼? 8. 더하기 1. 로그가 저 위에 붙었구나. 봐.
예? 11.8이라고요?
아니, 에너지를 E1이라고 놓고 E2로 놨잖아. 그치? 그럼 여기다 집어넣는 거라고, 이 로그 값에.
네.
얘를 저기다 집어넣지. 봐봐. 로그 E1은 11.8 더하기 1.5 곱하기 large M이 얘잖아. 5.
네. 5.
여기에 5 곱해주면 돼. 요거 곱하면 얼마니? 끝났지. 잘 봐.
7.5.
얘가 7.5네.
네.
7.5 더하면 얼마 되니? 19.3 되지, 그지? 됐어?
네.
그 다음 자, 에너지를 여기는 E2로 놓고 규모를 4로 놨으니까 문장 읽어봐. 얘는 뭐 되나 볼게. 저따 집어넣어봐. 에너지. 로그 2의 2는 11.8 더하기 1.5 곱하기 4가 되지, 이렇게.
로그 에너지 2는 11.8 더하기 1.5 곱하기 4.
요거 4 곱하면 얼마니?
6이요. 6이요.
6이니까 얼마가 돼? 17.8
17.8.
되지, 그지?
네.
근데 우리가 묻는 걸 잘 봐야 해. 이 에너지 E1은, 그지?
에너지 2의
E1은 E2의 몇 배냐 물으면 이렇게 나누기를 구하는 거지. E1이 분자.
네.
왜냐하면 내가 한 예를 들어볼게. 수호야. 100은 이 주어야. 100은 10의 몇 배니?
10의 2, 10배.
10배지. 그거 어떻게 구한 거야? 100이 분자로 올라가고 100은 10의 몇 배냐 하면, 그제? 100은 분자로 올라가서, 그럼 봐봐.
10이 분모로 들어가요.
니들 10은, 아니 2는 10의 몇 배냐 물었어.
5, 5배.
답은 뭐니?
아니, 5배.
에이씨.
아니, 5분의 1배?
그렇지. 이 룰을 알아야 해. 우리가 이런 수는 쉽잖아. 봐봐. 다시 한번 봐. 100은 10의 몇 배야? 10배라는 걸 어떻게 알아? 100이 분자, 은이 주어는 분자로 올라가는 거야. 10이 분모로 들어와야 10이 만들어지지, 그지? 됐니? 됐니?
네.
그래서 이 에너지는 얘의 몇 배냐 물었으니까 얘가 분자로 올라가야 해. 그치? E2가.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E2가 분자로 올라가니? 이거 로그 계산이잖아. 여기 봐봐. 중요하지? 이 두 식을 빼잖아. 빼라는 소리다, 이거.
오.
빼면 얘가 분자, 얘가 분모 될 거 아니야, 그지? 얘를 구하라는 의미를 잘 봐야 해. 혁규야. 봐, 로그 빼면 E1이 분자고 E2가 분모가 돼서 요거에서 요거 빼면 얼마인지 아는 학생.
좀 이원 분자, 분자,
요거 계산해봐. 빨리.
5, 1.5, 5,
1.
1.5가 된대, 그지?
네, 네.
됐니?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얼마가 돼? 얘분의 얘는 10의 E2분의 E1은 얼마가 돼?
2분의
10의 1.5승이 되겠지.
10에 1.5승
맞니? 1.5승은 2분의 3. 그지?
분의 10에 5, 2, 3.
그걸 이제 고쳐주면 돼. 아이씨. 답이 보기 중에 없다고? 여기 봐. 이거지.
네.
이거는 거듭제곱근으로 쓰면 뭐지? 배웠잖아, 니들. 2제곱근.
12의 제곱근 10의 세제곱이니까.
10의 세제곱이지. 원래 2 생략해서 쓰잖아.
네.
맞니?
예.
10 기어 나오겠다, 그제? 10의 세제곱이니까 뭐 남아?
네.
10 루트 10. 이렇게 정답.
10 루트 오케이.
맞니? 원래 분수지수 뜨면 뭘로 고쳐야 해?
예.
거듭제곱근으로 막 고치잖아. 분수지수 뜨면. 어떤 룰에 의해? 혁규야? A의 n분의 n승은 뭐가 돼? m제곱근 A의 n승. 아주 중요하지. 서로 고치는 거. 알겠습니까?
예.
거듭제곱근의 계산은 다 분수지수로 고쳐서 지수법칙 쓰는 게 낫지. 분수지수로 고쳐서. 맞아?
예.
전 시간에 우리 지수법칙 파트 했잖아. 지수 파트. 됐습니까?
예.
이 라인은, 요 217번 라인은 문자 대신에 그 밑에들 숫자들이 있어. 항상. 알겠니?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된다고. 그 다음 또 하나의 유형이 있다. 이제 식을 세워서 값을 구하는 문제. 얘는 식이 주어지고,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거 좀 알아야 한다. 얘들아, 어떤 물건 값이 있어. 돈 계산 잘 봐봐. A1짜리 우리 신발이 있는데, 얘들아, A1짜리 신발이 있는데
저 화장실.
R% 인하한대. 인하 알지? 인하. R% 인하 세일한대. 10만원짜리 니들 신발 만약에 10% 세일한다고 해봐. 90%만 받겠다는 소리지, 그지? 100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지? R% 인하한 가격은 A1 곱하기 1 빼기야. 인하는 빼기. 얘를 백분율로 나타내면 100분의 R이 되는 거야, 이렇게. 알겠습니까? 이거 이제 넓게 알아도 R% 인하하면 빼기가 돼요, 뒤에 1 빼기. 그 다음 R% 인상하잖아. 올려받으면 A 곱하기 1 플러스가 돼, 인상하면. 봐. 나이키 신발 10만원짜리가 졸라 잘 팔려서 10% 올려받았어. 그럼 110%가 된다는 소리지.
아,
그런 뜻이야. 10% 올려받으면, 인상하면. 즉 1 플러스 100분의 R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 계산 룰은 우리가 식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룰이니까 220번 한번 볼게.
음. 220번이요?
222번 잘 나와도.
222번 말한 거예요?
봐봐.
220번 말한 거예요?
222번.
오케이. 마지막 문제죠.
자, 빛이, 얘들아 봐봐. 빛 알지? 유리를 통과하면 빛의 세기가 점점 줄어들어. 유리가 한 장, 두 장, 세 장 이렇게 있음에 따라, 그지? 빛 투과율을 지금 공부하는 게 과학적.
음, 예.
알겠니? 쉽지 봐봐. 빛이 어떤 유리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한 장을 이렇게 통과할 때마다 19%씩 감소한다는 말은, 얘들아 봐.
야, 유리 한 장을 이렇게 통과하잖아. 그럼 19%가 감소한대. 그럼 몇 프로가 통과된다는 소리니, 빛이? 다른 말로 이거 의역해봐. 19%가 아니, 어디? 19%가 감소한대, 그지? 그럼 몇 프로가 통과된다는 소리야? 81%가 통과한다는 소리지. 여기 유리에 있지, 니들. 여기 선생님이 빛을 쐈어, 절로. 그러면 19%가 감쇄하고 81%는 통과해. 맞네? 그 뜻이야. 19%가 감소한다 그랬잖아. 거기 봐봐. 그러면 봐. 자, 맨 처음에 우리가 얘를 알잖아. 감소하는 양을. 그럼 유리가 이제 계속 더 층층이 있으면 더 감소하겠지. 이거 통과, 통과, 통과해 가면서. 알겠니?
넵.
봐봐. 맨 처음에 빛의 세기를 내가 통과하기 전에 빛의 세기를 A로 놓을게. 그러면 봐. 자, 이 유리 한 장을 통과하면 19%가 감소하니까 얘가 통과되는 거지.
예.
그럼 A에 뭐가 되는 거야? 100분의 81이 통과한다고 이렇게. 맞니? 이걸 의역해서 82%가 통과한다는 걸로 한 거야. 그 다음 또 한 장이야. 빛이 지금 여기에 이렇게 머물고 있지, 요 사이에. 요걸 또 통과해, 한 장 더를. 한 장 더 통과하면 19%가 또 감쇄되고 81%가 또 통과되겠지. 맞아?
네.
그러면 여기가 제곱이 되네. 여기까지 오면. 그지? 또 요 한 장을 더 통과하면 세 장 통과하면 여기가 3승 되겠지.
네.
맞아?
네.
야, 투과율 알잖아. 19%가 감소하면 81%는 통과하는 거야. 알겠니? 우리가 이 문제와 비슷한 게 이제 수능에서도 거름망 있지. 우리가 정수라고 하지, 정수기. 우리가 이런 거름망을 쭉 여러 개 놓고 물을 이렇게 흘려보내면 첫 번째 거름망에서 얼마 감쇄하고 또 계속 감쇄하겠지, 그지? 그래서 맨 끝에 가서는 깨끗한 물을 먹게 되는 거지. 맞니? 그 원리와 똑같아.
오.
이 빛 투과율은. 유리가 여러 장 쌓이면 한 장, 두 장, 세 장 쌓이면 저 끝에 가면 빛이 거의 통과 안 돼. 알겠니?
네.
그런 의미의 문제야. 봐봐, 이제 문제 해볼게. 자, 19%씩 감소한다. 빛이 유리 5장을 통과했을 때지. 야, 이거 5장 통과하면 뭐니? 여기가 5승 되겠지. 건우야.
네.
야, 한 장씩 해볼게 그럼. 여기 봐. 맨 처음에 빛의 세기가 A야.
가봐.
보고 있어요.
가보라고요?
빛이 요 유리 한 장을 통과하면, 그지? 19%가 감소되고 81%가 통과되니까 A 곱하기 100분의 얼마? 81, 0.81만큼 통과하겠지. 이건 알잖아. 그 다음 이제 현재 빛의 세기는 얘야.
네.
또 한 장을 요 유리를 이렇게 놨다. 얘가 이렇게 통과되면 이 빛의 세기의 81%만 통과한다. 또 81%. 이 빛 세기의 81%니까 100분의 81을 또 곱해주면 되지. 두 장째. 즉 그렇지.
제곱이에요, 그러면?
A의 100분의 81의 제곱만큼 투과하겠지.
제곱.
또 한 장을 통과시키면 또 19%가 감쇄되고 82%가 통과된다는 소리야. 계속. 알겠니? 그럼 다섯 장을 우리가 이렇게 가면 뭐가 된다는 소리야? A의 소수로 나타낼게. 0.81의
5제곱.
다섯 제곱.
5승이 된다는 소리야. 알겠니?
네.
이렇게 식을 세울 줄 알아야 이 투과율. 자, 이때 다섯 장을 통과했을 때 빛의 세기가 얘래.
네.
맞니?
예.
얘는 자, 처음 밝기의 몇 퍼센트냐 했지, 그지? 처음 밝기가 A였지.
네.
A의 X 퍼센트, X를 100분의 X 이렇게 하면 되겠지. X 퍼센트 구하고자 하는 걸 X 퍼센트. 맞네? 처음 세기의 X 퍼센트라고 하면, 그지? X 퍼센트는 분수의 비로 나타나면 100분의 X잖아. 맞니?
네.
여기서 요 X 구하면 된다. 요거 요거 뒤지지. 약분되지. 양쪽에 100 곱하면 X는 뭐가 돼? 100 곱하기 0.18의 5승 되지.
8일에 5승인데요.
여기 잘 배워. 이 값을 우리 계산하는 그 과정이 이건 중요해. 그래서 봐. 로그 3이 얼마 주어졌나 봐.
로그 3.
로그 3이 얼마? 0.48.
48.
그 다음 로그 3.99가 3.99가 얼마?
0.6.
0.6. 자, 이거 봐봐. 이거는 상용 로그 계산이 중요하다는 소리야. 잘 배워둬. 이 두 값을 이용해서 이 값을 구하는데 봐봐. 양쪽에 상용 로그를 취해봐. 로그 x는 여기 로그 x 취하면 얼마지?
2요.
2 더하기 건우봐 5 로그 0.81 되겠지. 이렇게 됐니?
0.81을
이거는 얼마지? 100분의 81이지.
로그 X는?
네.
네.
100분의 81 약분하면 미친놈이다. 왜 미친놈인가 잘 봐. 얘는 따로 계산할 수 있지. 로그 81 빼기 로그 100이지.
네.
네.
자, 요거 따로 계산하는 거야. 로그 81은 3의 4제곱이지.
네.
2.
빼기 2지.
네.
그지? 나누기니까. 요 4 기어나가면 4 로그 3 빼기 2지.
4 로그 3.
네.
저거 없어지지 않아요?
어딘가? 아니지. 요 5배 되어 있잖아.
아, 다섯 배네.
계산을 해버려 여기에서. 왜냐하면 건우야 봐.
네.
로그 3이 얼마라고 주어졌어? 0.48이라며 이거. 0.48에 4 곱하면 얼마니 얘들아? 4, 8, 32, 4, 4, 16, 19. 1.92 되지. 4 곱하면 여기.
네.
2 빼면 얼마니? 마이너스 얼마? 2 빼면
0.8.
0.08 되지. 맞아? 마이너스 0.08 되지. 그거에 5 곱하면 얼마 되나 봐. 여기 5 곱해져 있잖아. 5 곱하기 마이너스 0.08. 누가 계산해봐. 이거 얼마니? 5, 8, 40. 마이너스 0.4. 마이너스 0.4 해봐. 얼마니 이거? 마이너스 0.4면 0.1.6이네?
0.48에서 4를
어디? 아, 요꼬지 계산. 아니 계산은 니들이 할 수 있지.
아, 그냥 혼잣말로.
얘가 얼마? 1.6이지. 로그 x가 얼마? 얘들아 봐.
네, 로그 x가 얼마냐고요?
로그 x는 1.6 나오네. 최종적인 계산 결과가. 그제?
그죠?
그럼 이 x를 구해야 하는데 잘 배워야 해. 여기에 힌트가 있어 이렇게. 0.62.
오,
그지?
호호.
그러면 잘 들어봐.
로그 2? 로그 2?
어? 얘 봐. 얘가 1.6 된다는 소리는 그제? 잘 생각해보면 뭐니?
네. 제 로그 3 빼기
그렇지. 이거 봐. 이거를 이렇게 분리해봐. 1 플러스 뭐니? 0.6이잖아 우리. 야, 따라해봐. 따라해봐.
떨버.
얘랑 얘랑 숫자 배열이, 아니 소수 부분이 같지.
예.
네.
그러므로 이 숫자 배열이 같아야 한다고 이거 계산할 때, 그지?
오호.
그지?
어허이.
그런데 얘가 정수 부분이 1이라는 소리는 정수 부분이 1이 됐으니까 맞니? 두 자릿수는 돼야지, 그지? 정수 이거 x는 두 자릿수점 얼마 이렇게 되겠지. 숫자 배열이 얘와 같아. 그럼 뭐가 되겠니?
39.9? 9.
39.9가 되면 되지. 이렇게.
허허.
네, 2.
아까 거꾸로 찾는 거.
네.
다시 한번 봐. 소수 부분이 0.6이지.
예.
니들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은 왜 배웠나 봐봐. 소수 부분이 0.6, 0.6 같아. 그러므로 이 진수랑 이 x는 숫자 배열은 같아. 399는 나타난다고.
네.
숫자 배열이 같아. 이 소수 부분이 같으면, 지금 외워. 소수 부분이 같으면 숫자 배열이 같다고.
네.
얘가 399고 어찌됐든 399 이렇게 오면 얘가 정수 부분이 1이니까 맞니?
네. 네.
얘가 두 자릿수가 돼야 한다고. 하나 작아야 하니까, 그지?
네.
맞아?
네.
그래서 39.9 걔를 정답으로 찾아주면 되겠죠.
9.9.
여기까지.
5번이 정답이 된다고 정확하게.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하는 문제죠. 자, 일단 자, 실력 굳히기 문제 선생님이 체크해 줄게. 봐봐. 최소한 그거 풀어. 다, 내가 영상에 올리든 니들 풀어놔야 영상에 올렸을 때
아,
중요 문제들 봐봐. 다 풀어주면 좋지만,
저번 수학 아직도 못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실력 굳히기 계속. 자, 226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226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14, 오케이.
네, 잠깐만요.
10세.
네, 오케이, 오케이, go go. 226, 228.
228. 그 다음 대전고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네.
231 이런 거 중요해.
235 오케이 확인.
그 다음 233,
233 오케이 확인.
그 다음 236을 한번 해봐.
235, 236 오케이.
235는 수능 기출이니까.
그 다음에 239,
그 다음 237 아까 강조했었죠.
239,
아니야 기다려.
240.
뭐라고?
239.
240.
240으로 가보자. 239는 그 다음 활용 문제는 교육청 기출 앞에 있었지, 그제? 우리 아직 많아 그 앞에.
세람 좀
그런 거 풀면 되니까 요 정도로 C 단계는 C 스텝 실력 굳히기는 해주면 된다.
왜 시끄럽냐? 기더러워, 씨.
야, 들어야 해 니들. 다?
네.
다음 주에는 지수 로그 함수까지 다 끝내고 삼각함수만 남겨둬야 한다고.
네,
네.
알겠니?
그러면 선생님 저희 그거 진도 늘어난 거 해요?
해야지. 니들 저기까지라며.
진짜 그린 거예요?
아, 이건 우리 그래프까지 끝났어.
이건 그래프 시험에 안 나와요.
니들은 나중에 안 들어도 되지만.
알겠습니다. 네.
솔시
잠깐 롤 바로.
알람.
종이 상처받아.
그냥
왜?
아니 그냥
종원이가 키가 크다, 혁규보다.
동원이 돼지니까요.
아니 180대?
84인.
니가?
어, 84.
진짜? 84야 또?
이번에 떴어 84.
왜?
어떤 거?
이야.
키.
키? 아니 니들 반에서 가장 커?
안녕히 계세요.
네, 제가 제일 커요.
니가?
오.
어, 몰라.
내가 제일 커.
안녕히 계세요.
응.